안녕하세요. 건강한 상태로 새로운 브이로그로 돌아왔는데요. 내일이 계절학기 기말고사입니다. 방학 때 나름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들었던 수업인 만큼 좋은 결과 거두고 싶기 때문에 기말고사 준비 브이로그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어떻게 하면 제 도파민을 최대한 억제시켜서 시험 준비에 몰입할 수 있을지 생각하면서 철학 시험이거든요. 철학자들의 저서를 읽고 핵심 내용을 잘 요약하고 내 의견을 잘 섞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배울 때도 되게 즐거웠어서 이번 시험 기간은 굉장히 행복합니다. 그러면 이번 기말고사 준비 브이로그도 재밌게 봐주세요. 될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했는데 좋은데요? 이 정도면 뭐 무슨 손톱을 평생 깎을 수 있겠어? 아, 슈크림빵. 필기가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머리를 먼저 해줄게요. 이제 머리 다 해줬고 공부할 때는 약간 편하게 입어야 되잖아요. 뭐 입을지 고민 중이에요. 근데 원래 공부할 때 입고 싶은 거 입어야 공부가 잘 돼. 제가 약간 그래요. 오늘은 가디건, 초록색 가디건 입어야겠다. 진행시켜. 초록색, 초록색 가디건 입어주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노션으로 공부할 내용들 정리를 해뒀는데 중간 점검을 한번 하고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. 엄청 계획형일 것 같다 하셨는데 제가 즉흥적이거든요. 근데 공부는 어느 정도 틀을 잡아놓고 하는데 이 정도 계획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, 시험에서는. 기사, 운동. 지금은 스피노자. 수업 마지막 날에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교수님께 제일 좋아하는 철학자 누구냐라고 여쭤봤거든요. 그리고 왜 좋은지 교수님께서 스피노자를 제일 좋아하신다고 되게 수줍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왜 좋으셨냐 했더니 철학의 역할에 대해 그리고 과학과의 관계성에 대해 질문을 던졌다는 점이 마음에 드셨다고. 근데 교수님이 수줍게 스피노자가 좋다고 하셨던 모습, 그, 그걸 잊을 수 없어요. 어차피 못 보시겠지만.
마음 가는 대로 보기 위해 다음은 니체, 노예 도덕과 귀족 도덕에 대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근데 뭔가 살면서 한 번쯤은 이렇게 철학을 배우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 저세상 필기.
Which should be happening right about now. Oh, you good news? Are you? No, something's terribly.
애플 펜슬이 갑자기 먹통이 돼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거 펜촉을 뺐다가 끼우는 거밖에 없는데 위에 이렇게 떠요. 이런 댓글을 달아주신 거예요. 여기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 나온 여주인공을 보는 것 같다. 이었던 사람을 이어주기 위해 복수하는 웹툰이다 하셨는데, 아니 제가 한창 만화 좋아해가지고 만화 많이 읽었었는데 제가 봤거든요 이거를. 근데 <laughs> 내 절친이랑 내 남편이 바람핀 현장을 목격하고 살해당했다가 다시 태어나. <laughs> 가끔 이런 거 수업 들을 때 맨 뒷자리 앉는 거 좋아하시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아합니다. 제가 맨 뒷자리 몇 번 앉았는데 집중을 너무 안 했다 그러면 일부러라도 앞자리에 가서 앉기도 해요. 너무 안 하면. 쉬는 시간 맞습니다. 쉬는 시간이니까 약간 더 쉬어야 되나? 그래서 누워볼게요. 쉬고 왔는데 할 거 다 할 때까지 하고 자려고요. 원래 시험 하루 전에는 꼭 그렇게 일찍 잘 필요는 없어.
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를 딱 십 분 잡고 십 분 내로 끝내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제가 쓰고 있는 게 얘인데 구글에서 사용한 나는 타임타이머, 엠오디, 코튼볼 화이트. 잘 자랐죠? 제가 키웠어요. 새로운 잎이 또 나왔어. 사실 교수님이 제일 좋아하는 철학자 스피노자라고 하셨는데 저는 진짜 지금 이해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계속 이걸 다시 보고 있거든요. 몇 번째? 근데 잘 모르겠어. 이게 무슨 말인지 너무 모르겠어. 일상에 나아가는 가장 큰 스토리를 파악해보자. 슬슬 졸려서 잠옷을 입고 마저 할게요. 지금부터 심야자습. 이제 새벽인데 페이지만 더 봐주고 이제 자려고요. 자꾸 눈이 감겨가지고. 여기 스피노자 내용 중에 재밌는 게 뭐냐면 좋은 것과 우리가 원하고 욕구하는 것의 관계에 대해 얘기를 하는데, 우리가 어떤 걸 좋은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노력하고 원하고 욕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걸 원하고 욕구하고 욕망하기 때문에 좋은 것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. 사람마다 좋다고 여기는 게 다르잖아요. 모두에게 다 공통적으로 좋다는, A에게 좋다, A가 보기에 좋은 것이다, 이런 식으로 그 대상에게 좋은 것을 따로 구분해 놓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나한테 좋은 거랑 옆집 철수한테 좋은 건 다 다르니까.
자고 남은 건 내일 해줄게요. 여기까지 하고 내일 칸트 마저 봐줄게요. 음. 서재입니다. 음. 이런 식으로 최종본을 만들 때는 필요해 보이는 것들 그냥 적어놓고 막 끄적여서 붙여놔요. 이분도 저 소중하기 때문에 가는 길에도 봐줄게요. 여기가 가짜 칠도. 완전 꽁꽁 얼어버린 하늘이 정말 아, 태워줘. 감사합니다.
아, 옷을 갈아입고 와줄게요. 네. 이렇게 옷 갈아입고 왔는데 오늘 미팅 같은 게 하나 있어서 formal하게 입어줬고 이제 미팅 다녀올게요. 시험 끝나서 방학이긴 한데 한 달 정도 되는 방학 알차게 보내보겠습니다. 오늘은 좀 추울 것 같아서 패딩 입어줄게요. 장갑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우유랑 녹차가루. 일단 우유를 하나 까주겠습니다. 가위가. 근데 요즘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. 저어주면 돼요. 점심 때 서브웨이 하나 먹었거든요. 그리고 아침부터 깨 있었더니 좀 배가 고파. 음! 말도 안 되게 맛있다. 아, 이건 뭐냐면 싸운 게 아니고 싸운 게 아니고 화상 입었어요. 그래도 기말고사 잘 끝났으니까 더 이상 여한이 없다. 너무 궁금했어요. 그렇게 쫀득하다는데 진짜 그렇게 쫀득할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압구정 로데오의 베이글 뮤지엄인가? 거기 가보고 싶었거든요. 아까 그쪽에서 미팅을 해가지고 거길 들리려고 그랬는데 줄이 너무 긴 거야. 두 시간인가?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그냥 파리바게뜨에서 베이글을 샀는데 너무 맛있다. 이게 이 정도면 도대체 런던 베이글 뮤지엄은 얼마나 맛있다는 거야? 이 후기 나눠주세요. 진짜 궁금하다.